지금 2주 후에 있는 건 교직원분들 대상이거든요.
네네네.
근데 또 보육교사예요. 아이들을, 장애 아동들을 돌볼 때 어떻게 하면 또 도움이 되는지 에티켓이나 그 장애 유형, 그 보육교사 분들이 많이 경험하는 주요 장애 아이들을 대상으로 또 이제 조금 더 추가로 내용이 들어간다거나.
아무래도 아이를 육아하시다 보니까 더 공감대를 많이 전달할 수 있겠네요.
네네.
음.
그럼 이제 학부모님들하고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추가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청중.
학부모와의 관계 문제에 대해서도 팁을 드릴 수 있고. 아, 그러면은 찾아가는 기관마다 그런 걸 이제 전달하시려면은 사전에 준비를 좀 많이 하시겠네요.
네네. 네.
그럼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앞으로는 어떻게 진행을 하고 싶으신지도 궁금해요.
최대한 많이 경험을 쌓아보고 싶어요. 여러 대상분들, 그 기업체도 그렇고, 그리고 초중고, 가능하면 어린이집도 가지고 전 연령을 대상으로 인식 개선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싶습니다.